아브라함의 자녀에 대한 약속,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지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녀에 대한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시고 약속을 이루시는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약속을 통하여 일하시고 약속을 통하여 자신을 나타내기를 기뻐하셨습니다. 그 약속에 하나님이 가장 잘 나타난 약속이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기록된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미 이루어졌고 또 이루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반드시 이루어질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여기에 담겨 있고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뜻하시고 뜻한 것을 알리시고 알리신 그 일을 행하심으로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브라함이 자녀가 없이 산 지 오래되었는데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자녀를 주겠다, 아들을 주겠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이면, 이 약속을 받은 이후에 내년이면 이제 드디어 이삭이 태어나는데요. 이 자녀를 태어나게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진짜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는 신이다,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약속에 동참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열심이나 노력보다도 믿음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렇게 선언하시고 들려줄 때 듣는 사람의 믿음을 통하여 일하시기를 또 드러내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아주 중요한 그릇이 되고 또 통로가 됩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는데요. 바로 아직 눈에 보이지 않은 자녀에 대한 약속을 믿음으로 받았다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믿음의 조상이 될 만한 근거를 얻었고 또 자격을 얻은 것입니다. 보이지 않느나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아니 지금 내가 할아버지고 내 아내가 할머니인데 어떻게 나겠는가, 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으니 믿, 믿, 믿어보자, 믿습니다, 이렇게 아멘 하는 그 마음의 자세를 하나님께서 온 인류 그리고 믿은 자들의 모범으로 세우신 겁니다. 믿으려면 아브라함처럼 믿어라. 그래서 아브라함을 모든 믿음의 아버지로 이렇게 세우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면서 아들 줄게, 그리고 네가 나랑 약속 하나 하자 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이 표시, 그 외적인 표시가 뭐냐면 바로 할례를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나라 그 제도로 말하면 이제 포경수술을 하는 것입니다. 아이를, 남자아이를 낳았을 때 난지 팔 일 만에 포경수술을 해놓는 것, 이것이 내 약속을 믿는 네가 눈으로 보이게 믿는다고 표현하는 증거다. 이렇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네가 내 약속을 믿어? 그럼 넌 그렇게 해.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에게, 남자아이에게 할례를 행한 표시가 있으면 이제 그 아이는 믿음의 후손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한 자녀다라는 것을 나타내 보여주는 것입니다. 몸에 나, 남기는 것입니다. 흔적을 남기는 겁니다. 그래서 대대로 이 히브리인들 그리고 유대인들은 전 세계 모든 민족들 중에서 벗겨놓으면 뭔가 하나 달랐습니다. <laughs> 하나님께서 그렇게 표시를 두신 거예요. 모든 민족들 중에서 벗겨놓으면 딱 뭔가 다른데 그 다른 것, 그 구분이 바로 니들은 그냥 민족이 아니야. 니들은 내 민족이야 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표시를 하도록 명하셨습니다. 외적인 할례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 지금 신약의 성도들은 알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할례는 뭐냐면 몸에 있는 할례가 아니라 마음에 있는 할례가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겉으로 할례를 받으면 뭐합니까? 속에 믿음이 없는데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오늘날 이제 우리가 바라보는 할례는 마음의 할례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처음 이 약속을 주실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의 중심은 여전히 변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할례 명령을 하시고 약속을 하신 그 동기와 이유가 무엇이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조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손 약속을 이제 하실 때 이 신약의 갈라디아서에는 그 약속은 바로 곧 그리스도다라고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다행이죠. 곧 이 약속은 무엇을 향하느냐, 또 무엇이 목적이냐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목적이에요? 그리스도에게까지 하나님의 거룩한 계보가 이어지도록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명하신 이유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너가 믿음의 조상인데 그 믿음을 통해서 바로 그리스도에게로 이어지게 나는 뜻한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네가 그 믿음에 합당하게 행하려면 할례를 행해야 된다. 너의 자녀들뿐 아니라 네 집안에 있는 종들에게까지, 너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다 그렇게 명령해야 한다. 내 백성된 표시를 남겨야 한다. 내 자녀된 표시를 남겨야 한다. 이렇게 명하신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향하도록 하였고, 아브라함은 이때부터 그리스도를 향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언젠가는 내 후손을 통하여, 내 후대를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이다 라는 이 소망을 가지고 자녀를 생산하기에 힘을 썼을 것이고, 그래서 이삭을 낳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삭은 믿음의 아들이고 믿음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이삭뿐 아니라 그 다음 누구예요? 이삭이 낳을 아들, 아직 아브라함은 알지 못했으나 야곱이었고, 그 다음에 야곱이 낳은 아들들, 그들에게까지도 또 이어져야 했습니다. 그리하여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 할례의 명령은 일생일대에 본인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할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면 내가 해야 할 사명이었습니다. 그 이유와 목적을 어렴풋이나마 알고 있었고, 또 그 하나님의 의도를 따라서 이제 열심히 그 약속을 이행했으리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하실 때에 자녀들, 자녀들, 그리고 대대로 이런 표현들을 쓰셨거든요. 그러니까 자녀, 자녀들, 대대로 믿음의 계대가 너에게서만 끝나서는 안 된다. 너의 자녀에게 이어져야 하고 그것이 대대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너의 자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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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녀의, 그래서 어디까지 가야 돼요? 그리스도에게까지 믿음의 계보가 이어져야 한다. 나의 뜻이 거기까지 가야 한다. 네가 그렇게 순종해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할례가 오늘 신약에는 세례로 제정이 되었고 또 곁들여서 유월절은 성찬으로 이어져서 오늘날 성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제 이 할례의 그 전통을 따라서 세례를 받을 때 그 의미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할례가 하나님 백성된 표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세례도 하나님 백성된 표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 받았음을 내가 믿습니다라고 하는 그 증거로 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례 또한 외적인 세례보다도 내적인 세례가 훨씬 중요합니다. 외적으로 그 이 세례를 물을 뿌렸든지 담궜든지, 요걸 이제 부먹찍먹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세례를 물에 첨벙해서 <laughs> 부었든지 아니면 물을 뿌려서 찍먹을 했든지 상관없이 내 마음에 세례를 받는 것, 불세례를 받는 것, 성령 세례를 받는 것, 참으로 성령의 역사로 인하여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 씻음 받았음을 믿느냐 마느냐, 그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 세례를 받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이 성령 세례 받았음을 외적으로 나타내 보여주는 증거가 바로 세례입니다. 그런데 이 세례를 받을 때에 우리 성인들은 본인들의 믿음을 가지고 그냥 세례를 받으면 됩니다. 그 에티오피아 그 여왕 간다게 내시가 아, 내가 믿고 여기 물이 있는데 뭐 어떻게 막겠습니까? 이러면서 세례를 이렇게 주잖아요. 그땐 본인의 믿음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아이들, 유아들은 부모님 어느 한쪽, 우리는 그래요. 어느 한쪽의 믿음만 있으면 유아 세례를 주도록 합니다. 그 기원이 어디냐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자기가 자기 스스로 할례를 했을까요? 아니죠? 다 뭐 대답하기 귀찮아서 그냥 <laughs> 몰라서 그런 건 아니죠? 태어난 아기가 자기 스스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거야 하고서 자기 스스로 할례하지 않습니다. 누가 한 거예요? 아빠가 한 겁니다. 아빠가 왜 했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자기가 한 것을 자기 자녀에게도 같이 해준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의도를 잘 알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자기 자녀에게 행한 것입니다. 믿음으로 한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이 아이의 할례를 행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처럼 이 아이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음을 내가 믿습니다 이러면서 자기 자녀 아들의 의존 상관없이 싹둑 한 겁니다. 나중에 커가지고 아빠 왜 그랬어요? 막 이러면 이제 그때 아브라함이 알려주는 거예요. 이래, 이래서 그런 거다. 네가 하나님의 백성된 표시다. 너는 보통 놈이 아니다. 너는 함부로 살면 안 된다. 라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함입니다. 몸에 흔적을 남겼어요. 그리고 자녀의 의지와 상관없이요. 이것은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행위입니다. 요즘은 이제 자녀들 그 특히나 개인의 취향과 이 권리를 너무 존중하는 시대가 되어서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이 풍부하실지라도 넉넉하실지라도 오직 하나만을 지으셔서 거룩한 자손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그리하여 성도의 자녀가 또한 성도가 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할례든 세례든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기르도록 하는 것, 그리고 그것이 대대로 이어지도록 하는 것. 그래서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에게로 이어지게 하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날까지 그 거룩한 계보가 이 지구상에, 지상에 끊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아는 부모들은 자신의 자녀들에게 자녀의 의지와 상관없이 싹둑 할례를 행하는 것입니다. 자녀가 아플지라도 자녀가 울지라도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왜요? 내가 속한 그 믿음의 계보가 이 아이에게도 이어지기를 나도 원하지만 나보다 더 하나님께서 원하신다고 내가 믿기 때문에 그 부모의 믿음으로 우리는 유아 세례를 줍니다. 그 유아 세례를 주는 목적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기르겠습니다 라고 부모 스스로 그 마음을 먹도록 하나님께서 교육하신 것입니다. 그냥 너 구원받아라 하고 하신 게 아닙니다. 그렇게 행함으로 인해서 그 자녀를 믿음의 자녀로 기르도록 부모의 정신을 하나님께서 교육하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부모의 손으로 자기 자녀의 살을 잘라야 된다고.
그 모세 아내 십보라가 그게 이해가 안 돼서 모세한테 너는 진짜 피남편이다 이러면서 막 하잖아요. 그게 부모의 입장에선 못할 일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는 해야 할 일이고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부모의 마음이 아프더라도 힘든 일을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는 영적인 전쟁을 또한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우리가 살아왔던 시대보다 더 사회와 문화가 반기독교적이고 불신 이 세상 이, 이 어두움이 더 강한 그때에 가정에서 이 자녀들에게 믿음을 교육하는 일이 너무나 어렵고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포기할 수 없고 포기하면 안 될 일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믿음의 자손 아브라함에게 이것을 명했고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여전히 우리들에게 이어지는 하나님의 뜻이고 사명이고 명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들의 눈에서는 눈물이 끊이지 않는 것 같아요. 아브라함은 그래도 좀 괜찮은 편인 것 같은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는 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좀 위로가 되는 말이 있다 그러면요, 야곱이요, 아브라함 품에서 자랐습니다. 야곱의 손자예요. 아브라함이 그래도 오래 사는 덕분에 야곱을 자기 품에서 이렇게 기르면서 키웠습니다. 근데 야곱이 할아버지 죽을 때까지는 믿음이 별로 좋지 않았어요. 근데 할아버지 죽고 나서 야곱이 도망가가지고 이제 거기서 하나님 만나가지고 믿음이, 아, 내가 할아버지한테 배워 들었던 그 하나님이 그분이시고 이분이시구나. 이제 그때부터 그런 겁니다. 근데 그러면 뭐예요? 아브라함은 이삭은 믿음이 좋은지 모르겠지만 야곱이 믿음이 좋은 건 못 봤다는 얘기입니다. 아브라함 죽을 때까지도 아유, 이 야곱이 놈의 새끼 나 죽은 다음에 어떡하려고 막 이러면서 그냥 죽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때요? 하나님의 이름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 이어지도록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가 할 수 있는 대로 죽는 날까지 손자 야곱을 자기 무릎에 올려서 하나님이 이랬단다, 하나님이 하셨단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단다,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 열매를 어디서 본 거예요? 천국에서는 보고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오는 주일이면 우리 교회 주일학교, 교회학교 졸업장 수여식이 있는데 참 죄송하고도 마음 아픈 것이 우리 졸업하는 자녀들 거의 교회를 못 온 아이들입니다. 근데 제가 그 아이들에게 졸업장을 주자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다고 제가 믿기 때문입니다. 그분들의 부모님들이 이 교회에 여전히 희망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자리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에게 그 믿음의 영향력이 여전히 이어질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그리고 저와 또 그 부모님과 부모님들과 그리고 우리 모든 교사들과 그리고 모든 선배님들이 그들을 이 교회의 다음 세대로 기르도록 여전히 졸업한 이후에도 포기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나타내고 하나님 앞에서 약속하는 마음으로, 약속을 하는 마음으로, 다짐하는 마음으로 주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의 모습을 보면 아유, 주면 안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거 왜 주냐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이들에게도 그리스도까지 이어지도록 우리는 우리의 할 일을 다 하겠습니다라는 다짐하는 그러한 졸업장을 수여하고자 합니다. 마음 아프지만 기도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들이 졸업한 이후에 이 세상에 나가면 우리가 살아왔던 것보다 더 힘든 이 믿음의 싸움을 해야 할 텐데 우리가 가지고 있던 그때 당시의 믿음보다 더 연약한 이들이 어떻게 이기고 살겠습니까? 더 많이 기도해주고 더 많이 격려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거룩한 자녀로 기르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포기하지 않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셔서 그 사람을 세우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우리는 이 모든 성경과 그리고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가 되고 우리의 이야기가 되도록 우리도 믿음을 따라서 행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에게까지 이 믿음이 이어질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눈물 골짜기 같은 세상 가운데에서 눈물의 싸움을 하고 있는 우리 모든 영적인 부모님들을 붙잡아 주시고 힘을 주셔서 우리의 자녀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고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이 일에 하나님 힘을 더하여 주시고 또 격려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이들이 부모가 되어서 우리 교회의 모든 다음 세대들을 함께 격려하고 또 앞으로 나아감을 축하해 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두가 함께 부모된 마음으로 기도하고 모두가 다 선배된 마음으로 격려하는 우리 도봉교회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